2023년 8월 1일 화요일. 텃밭에서는 심심할 틈이 없다. 편하기로 마음먹으면 한없이 편할 수 있는 곳이지만 무언가 일을 하면서 느끼는 즐거움이 큰 편이다. 지난 장마에 가지 한 그루가 넘어졌다. 농업용어로는 도복 피해라고 한다. 한자로는 넘어질 도, 엎드릴 복자를 쓴다. 7월 초까지만 해도 성장세가 약해서 계속 관찰하던 녀석들이다. 가지 세 그루 중에서 다른 곳에 심은 한 그루는 28점 무당벌레가 잎을 많이 갉아먹은 상태이다. 여기 있는 두 그루는 장마를 지나면서 폭풍 성장한 녀석들이다. 잎이며 줄기들이 엄청나게 자랐음을 입증하고 있다. 방제작업 한 번 없이도 튼튼하게 자라는 걸 보면 괜히 기분 좋은 녀석들이다. 쌀쌀해지기 전까지 계속 성장하면서 맛난 가지 요리를 먹게 해줄 효자들인 셈이다. 가지는 하룻밤 자고 나면 쑥쑥 자라는 편이다. 아내는 가지 반찬을 아주 맛있게 한다. 살짝 쪄서 무쳐내는 솜씨가 돋보인다. 어려서 별로이던 가지 무침을 언제부턴가 나는 너무 맛있게 먹고 있다. 가지 무침은 비빔밥 재료로도 아주 잘 어울린다. 참고로 나는 텃밭에서 나일론 끈 대신 면실을 사용한다. 나일론 끈은 나중에 일일이 회수해야만 하는 불편함이 있다. 반면에 면실은 그대로 방치해도 밭에서 썩기 때문에 별도의 회수 절차가 필요치 않다. 그렇다고 해서 내가 환경운동가는 아니다. 환경을 아끼는 마음은 분명히 있지만 현실적으로 적극적인 실천은 불가능한 상황이다. 다시 본론으로 돌아가자. 거의 90도로 넘어졌던 가지를 일으켜 세우고 면실로 고정했다. 언제 그랬느냐는 듯 쌩쌩하게 살아날 것이다. 식물들의 생명력은 정말이지 대단하다. 텃밭에는 수십 종의 작물이 자라고 있다. 일이 끊이지 않는 이유다.